뭐지 이게? 안녕하세요 토충님. 토충님 방송을 보는 청자이자 영상 제작자인데 동토충 매드무비를 만들어도 될까요 하시는데, 제가 이 의뢰를 이미 한 건을 받았어요. 아직 그분이 지금 딱 작업 중인데 이분은 좀 한 다음 주에 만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이미 혹시 방송 지금 보고 계신가요? 아무튼 감귤판 아저씨였나? 안녕하세요. 이게 제가 <laughs> 당연히 영상을 만들어주시면 저야 좋은데, 이번 주 어제 저한테 토충님 영상 좀 만들어도 될까요 하신 분이 이미 계셔가지고,
필요 없어요. 아이스 발사! 괜찮아요.
매드무비야 만들어주면 저야 감사합니다.
필요 없어요.
고맙습니다.
필요 없어요.
제 영상을 2차 가공하고 싶으신 분들, 그러신 분들은 혹시라도 마지막에 영상에 그냥 동토충 유튜브에 대한 홍보 같은 것만 조그맣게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그렇게 아니면 마음대로 쓰셔도 됩니다. <clears throat> 제 방송 널리 퍼뜨려주시면 저야 감사하죠. 떡볶이 불멸님도 있네. 무인, 다 아는 사람들이야? 원딜해야겠구만. 떡볶이, 불멸, DDI, 무이. 좋아요. 내가 별탱 해야 되나? 별탱? 아, 별딜러? 토마스 각인데 이거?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좋아요. 딱히 난 밴하고 싶은 캐릭이, 저는 카를로스 알레르기가 있습니다. 미안하다, 토마스다. 지금은 안 켜지고 들어가서 킬게요. 혹시 토마스 알레르기 있으신 분? <coughs> 아, 그럼 안 되겠네. <laughs> 아, 토마스 알레르기가 있으면 어쩔 수가 없지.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laughs> 토마스 알레르기가 있으면 내가 어쩔 수 없지. 강요할 순 없잖아? <laughs> 자.
혼자서 할 수 있어.
아, 불멸님 골든헤어님이랑 팀 됐었어요, 전판에? 어디 그 아저씨랑 해서 이기셨나? <clears throat> 우리 골든 아저씨랑 해서 이겼나요, 불멸님?
아니 잠깐만. 아, 아니 토마스 알레르기 있다던데 우리 팀 못 들으셨나? <laughs> 아, 그거 할 거면 나 루이스 주지. 아, 그거 할 거면 루이스 하게 해주지. 처참하게 패배했다. <laughs> 오, 적팀의 루이스가. 아, 아깝다. 아깝다. 너무 아깝다. <clears throat> 불멸님이 보이스토키시면 주제가 불러주신대요. 아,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좋아요. 여러분들이 불멸님과 저를 이어주는 파랑새인가요? <laughs> 도축님 보토 키세요. 보토 켰는데요? 안 켜졌나? 나 방금 켰는데. 저 방금 초록색 불 들어왔는데요? 내 팀 보이스 안 켰나? 방금 킨 거 같은데? 마지막에 딱 시작하기 직전에. 빠빠바바빠 빠바바빠.
필요 없어요.
저 보토 켜졌나요?
동토충님.
네, 안녕하세요.
필요 없.
어디선가 누군가의 전세 소리 들리려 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
감사합니다. 아, 근데 방금 <laughs> 그것 때문에 기어에서 미끄러졌어요.
<laughs>
아, 그 노래 저번에 불러주신 거 제가 잘 쓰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네. 아, 이것도 뭐, 제 꿈이 작사가 작곡가.
괜찮아요.
<laughs>
휴톤이 저한테 올 것 같아요.
이거 제킬 잡을 수 루드빅 잡을 수 있으려나? 누가 있네요. 저기 라이샌더 같은데?
조심요. 휴톤이 나한테 안 오네?
나이스. 루드빅 딸피.
아, 루드빅 실패.
네. 저 중앙에 일단 계속 칠게요. 아, 키보드 누구야?
어허. 거기 라이샌더 조심하세요.
디다이?
루드빅 궁 빠졌고요.
네.
아,
휴톤 피가 없어서 몰라요, 지금.
사이드 그거 하겠다.
라이샌더 반피요.
제켈님 죽으면 안 돼요.
오케이.
저 이거 타워 부시고 라인전 같이 하셔야 돼요.
아, 드랙이랑 왔다.
보셨다.
와, 나 죽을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요. 다행입니다.
Good.
라이센더.
아, 근데 여기 너무 안 좋은데?
제켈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나올 때까지 기다려볼게.
조금 긁히더라도. 캐롤 씨가 사이드에서 탱커 좀 때려줘야 돼요.
네.
탱크 라인전은 힘들 것 같고, 캐럴로.
디달 마이크 잘 안 들려?
누군가 굉장히 거친 숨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그거 아닙니다.
그죠, 그냥. 린 땄다.
오!
오, good.
나이스.
디달 good.
루드빅 홀딩.
오케이.
루드빅 딸피 나이스. 라이센더 공 빠졌고.
오케이. 라센 형 숨어있고요.
좋습니다. 좋아요. 이거 드렉슬러 이거 오면 될 것 같아요. 드랙 넘어졌고, 드랙 기상창 있어요. 이제 없어요, 기상창.
네.
제가 죽었네요.
괜찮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네, 저는 충분히 잘한 것 같습니다.
<laughs> 좋은 근자감이었다.
아, 잠깐, 저건 뭐지? 저 토마스의 압박 좋았다. 아, 토마스 잘하고 있어요. 좋아요.
첫눈을 내려줄.
제가 갑니다.
아니, 이거 멜빈이?
허허. 허허.
저 일단 빙판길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나 죽었다.
빙판길 하나를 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살 수 있을까요? 2티를 갔습니다.
눈보라도 하나 드리긴 했는데 됐나요 그거?
3, 3, 3, 3.
뭔가 딸피가 있는데? 오, 그거 사셨네.
2티를 갔어요, 2티를.
휴톤 딸피. 휴톤 1.
나 이제 탱커야.
뒤주로 깔아갈게요.
아이고야.
다 무슨 앞으로
괜찮아요.
여기요.
린 딸피. 나이스.
그래 쪽에 탔어요.
린 1.
오케이.
나이스.
이게 뭐야?
아, 여러분 보셨습니까? 엄청 나네요.
사이드 보고.
<laughs> 누가 죽었는데?
뭐야?
누가 죽었어? 오케이. Good, good, good. 멋있었다. 캐러고. 어? 그쪽 갈게요, 빨리.
엄청나네요. 아, 엄청납니다.
울지 않아.
왼쪽에 오는데요. 어허.
라센 당연히 도망가겠지? 라센 물었다. 라센 딸피.
Good.
한 대. 제킬님을 믿습니다.
린 반피.
아이고야.
뛰어야 돼.
저글링 날라오겠지?
조심하세요.
네, 루드빅 반피. 린 들어와요.
나이스.
윗손 잘라요.
나이스가 아니었네.
라센 온다.
나이스 맞나요?
괜찮아요.
이거 약간 아쉬웠어요.
나 죽어요.
하지 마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루드빅 딸피. 린 딸피.
리조드 뭐야?
아, 죽어요!
나이스 토마스. 좋아요.
아, 내가 탱커 같은데. 캐럴금 좋다. 아, 멋있다.
아, 기가 막히네요. 이거 어떡합니까?
동토충님.
예.
사실 이 그림은 제가 그려준 겁니다.
아, 저도 <laughs>
저 2T 1바예요.
아, 이니시였나요?
<laughs>
이거 개피, 이거 개피. 제발, 제발.
이거 드레.
잠깐만, 이거 아니, 아, 너무 너무 잘해가지고 애들 리스폰이 너무 빠르네.
잠깐만. 조심요.
빼야겠다.
일단 우리 지금 이니시 탱커가 없기 때문에.
아,
여기 드렉슬러 냄새가 나는데?
애들 많이 줘서 오는데? 아, 안 좋다. 아, 이 동토충이 아직도 울리시네요.
울린다고요, 제가? 또 소리를 또 조절하겠습니다.
울린다고요.
질주.
아, 나 울렸다.
마이크
아, 잠깐만, 자꾸.
아직도 울려요?
네? 아, 아니요, 이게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괜찮아요? 네.
네.
다들 살아서 보자.
혼자서 할 수 있어.
걔 난 살았어.
조심.
죽음.
판이 좀 이상해지는데?
어이구. 와, 드렉슬러 궁.
네, 잘 컸네.
어허. 전 조용히 오더링을 따라가겠습니다.
아, 우리도 leveling 잘 돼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내가 궁만 똑바로 쓰면 되겠구만.
그 trooper 먹어도 드렉슬러 물면 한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루드빅도 물었어요.
여기 분위기 좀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그 캐럴 살면 좋을 것 같아요, 분위기.
착각인가? 아, 안되겠네요. 네, 도망가겠습니다.
드렉슬러 물어요.
여기 3명 있었으니까 여기 싸워도 돼요.
아,
맵이 좀 위험한 것 같다. 여기 루드빅. 나이스.
좀,
만개 드렉슬러.
드랙 넘어졌어요.
그래서
여기 드랙 눈보라. 드랙 컷. 린 잡기.
아, 나이스인데 너무 잘 들어왔어.
린 저 혼자 잡을게요. 라센, 라센.
아, 아쉬운데.
빙산? 허허, 라이샌더. 어디 갔지?
오케이, 그.
제 라이샌더 어디 갔죠?
거기, 이 레나 쪽에 있는 것 같은데, 중앙에.
아, 여기 있네요.
오케이, 레나 지금 버티고 있어요.
그 빙판길 깔게요.
Good.
나이스. 아, 쟤 또 뭐야, 저. <laughs>
<laughs> 이제 리스폰 되셨나봐요. <laughs>
저랑 같이 나오시네요.
네. 동토충님 근데 그 아직도 스믹 설정을 잘 안 하셨나봐요.
네?
스믹 설정하는 거, 그거. 그 마이크가, 우리 방송할 때 저도 똑같은데, 아, 제 지금 게임 소리 안 들리잖아요.
네, 제가 증폭을 10% 넣어놔서 그런가요, 설마?
저도 10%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제 목소리가 들려요.
어?
뭐 왜 그런지 나도 모르겠지만.
스피커를 좀 줄여볼게요.
아, 스피커로 하시는구나.
아, 스피커를 키워놨어요, 많이. 그러니까 불멸님 목소리를 많이 크게 듣고 있었거든요.
아.
아직도 크네? <laughs>
제 건 줄여도 클 거예요.
예, 이제는 안 들리실걸요?
<laughs>
많이 줄여가지고?
아, 똑같아요.
똑같아요?
<laughs> 네.
예, 그러면은, 네.
어쩔 수 없는 걸로.
다음에는 말없이 하는 걸로 하죠, 그럼.
아니, 뭐, 돈 나쁘지 않은데, 지금도?
아, 나쁘지 않아요? 유성창. 한타는 좀 나쁜 것 같아요, 지금. 제 킬 쪽 돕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이거 하라고
안전타 이거 돌아온다며.
아, 괜찮아요.
말했는데.
그, 디다이 목소리가 안 들려.
드랙 딸피.
이거 싸우면 안 되겠는데?
드랙 컷.
오케이,
살려야 돼, 말아야 돼.
가기도 애매하고.
좀 아쉽긴 한데.
필요 없.
아, 한번 살려요.
일단 가볼게요, 일단 가볼게요.
한번 살려요. 한번 살려요.
아,
아, 근데 내가 물렸어.
다시 죽었네.
라이샌더 딸피.
아, 이거 어떡하면 좋나.
제가 한번 살려드리러 갈게요. 못 살려한다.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너 오는 거 보고 있을게. 바라봐 있어.
빠질게요.
오케이.
아, 리나스 죽었다. 아, 린 너무 세다.
아니, 이거 설마?
아, 물렸어. 잠깐만. 이런 젠장. 우리 근데 싸울 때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조절을 했는데 죽지를 않았어요. 나는 그냥 질주로 시야만 보면서 한타각 만들라 했는데 토마스가 말도 없이 와가지고.
토마스 마이크 안 해?
<laughs> 토마스님 노티예요. 40인데.
첫눈이 내려줄게.
<laughs> 아, 이번 뭔가 머리가 아프다. 나 레벨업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계속 한타가 일어나서.
아, 그래도 타원 동점이네요. 다행이네요.
네네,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
레벨 차이도 그렇게 많이 안 나는 것 같은데요?
한타만 잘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한타가 드랙이 잘 커가지고.
드랙도 잡을만 했어요. 캐럴 솔딜로 잡을만 했어요, 드랙.
오케이. 잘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아이스! 발사! 넘어져라!
와, 저거 맛있어 보인다.
중앙에 드랙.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우측에 디빅.
아, 내가 웬일로 ET를 찍었지?
필요 없어요.
뭐지 이거? 자, 이거를 거기 좋아 보이네요. 오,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휴톤 그냥 피 조금 빠졌어요. 이거 물리면 안 되는데, 이거.
잠깐, 이거 왜 위로 가?
갈라고?
나이스 아포칼립스. 이거 good!
오케이.
파츠 미쳤다. 린 딸피.
아니?
아, 레나가 이걸 린을 잡아요.
림퍼.
오케이, 아니, 괜찮아.
좋아요.
뒤에.
와, 저거 뭐야.
아! <laughs> 뒤에!
<laughs>
라이센도 왔어. <laughs> 아니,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레나랑 잘해서. 저거 레나 쪽에 한번 가져가겠다, 토마스.
오, 방금 토마스 결실이 사라진 것 같은데? 서리빨 나이스.
오케이.
아, 좋아요.
괜찮아, 괜찮아.
드렉슬러 잡으면 됐죠.
Good, good. 라센.
설마 이걸? 이걸 놓치나?
드렉슬러 못 잡으면 안 됐죠?
라센이 계신?
이걸 라센까지?
아, 잠깐만. 토마스님 돌아와서 딱 각 준비하고 있는데? 안 되겠다.
아, 까비. 드렉슬러 딸필 텐데 아쉽네요.
아, 반야심경.
이놈 알람이 잘 안 와요. 이제요 엄청나. <laughs>
잘 풀면 될 것 같긴 한데. 공성이요?
공지, 공지.
레나 조심.
저 물어도 안 되겠.
혼자서 할 수 있어.
나 아직 바이프밖에 못 찍어가지고, 딜도 안 나와.
지금 불멸님이에요 물어보시는데, 네, 불멸님입니다. 진짜예요.
가짜는 없죠.
예, 진짜 불멸님이십니다.
<laughs> 가짜도 있나?
토마스가 루드빅을 문 건가?
이거도 저 아직 공 없어요.
제킬 물리나요 혹시? 물리나 보네요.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안 좋은데. 근데 트리플 천원 상태라서. 어허.
아, 맞기 시작하는
아, 라이샌더가 이걸.
드래곤 너무 잘 나왔다. 아, 난 이게 별로라서. <laughs> 아, 이거 내가 하고 싶은 아따가 아니야. <laughs>
우리가 3원딜이라서 뒤도는 거에 약하네요. <laughs> 다 똑같은 곳을 봐야 딜이 나와가지고
오는 건 오는 건데, 토마스까지 같이 다 해야 되는데.
딜 좀 넣어볼까 하면 라이샌더가 뒤에서 계속 와가지고 힘드네요.
이거 그냥 디다이 하자는 대로 해야 돼요, 이거. 탱커가 하자는 대로. 근데 뭐, 이게,
방금 레나가 루드빅 빼주길래 들어간 건데 원딜이 선타치는 식으로. 제발 선타치 기회가 한 번만 왔으면 좋겠다.
아까는 루드빅이 너무 잘 들어왔어. 그 다음에 드렉슬러가 풀려가지고 아예.
토충님 뒷방 DJ 같으셔요. 아, 고맙습니다.
여기선 디스코 팡팡이래, 디스코 팡팡.
아, 저 공진데 큰일 났다.
아, 저거 갔기 때문에 오늘 먹어야 되는데?
아, 가면 안 돼요.
아, 공지 가야 돼요, 저거.
가면 안 돼요.
갑시다. 마지막 한타를.
아, 같이 가요. 토마스 있어요. 막을 수 있어요.
그럴까요?
첫눈을 내려줄게.
막는 걸로.
막을 수 있어요.
그럼 토마스를 믿고 버팁시다. 잡혔다.
이게 우리가 유리한 한타를 안 해서 그래, 계속. 저기 드랙이 항상 프리 딜 각이 나오는데 우리가 한타가 벌어져가지고.
네.
이거는 우겨넣기 식으로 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토마스 잘 크긴 했네. 다행이다.
이 드랙이 같이 커가지고.
쟤들 안 오네요, 그래도.
그러게요. 천천히 온 모양인가
우리 수호자는 언제 퇴근했죠?
보다. 간지도 몰랐네.
와, 토마스 나이스. 뭐야, 허리빨리 안 뚫렸어?
아, 렉터가 너무 많이 나는데.
너무 많아. 나 진짜 클 틈도 없었어.
괜찮아요.
드렉슬러 유성찬이면 아, 노민초 같았어요.
이거 계속 내려와서 한번 trooper 위치 봐야 될 것 같아.
위치 보고 안 죽으면 막아야겠네요.
동소투님, 우리가 토마스 따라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지금 톡을 하니까.
네, 그럽시다.
괜찮아요.
자, 왼쪽으로 갑시다. 잠깐, 이거 빼야 돼요. DDI 지금 지렸어요. 잠깐만요. 지금 이 타이밍 없으면 안 되는데, 이 친구? 저기요? 아, 엔간하면 조금 싸서 말리지. 아깝네. 그 위치도 좋은데 지금 레나님 오셔야 되거든요, 이제. <laughs>
아, 위치 괜찮은데.
DDI님? 아, 왔다, 왔다, 왔다. 됐다. 토마스 거기서 뭐 하십니까?
뒤쪽으로 한번 시야만 볼게요. 아, 안 되겠다. 너무 멀다. 시야만 한번 봐볼게요.
근데 어차피 토마스가 좀 멀어. 돌아가다 봐.
아, 토마스 돈다. 토마스가 뒤에서 치려는 것 같은데요?
조심.
오케이, 토마스 들어가, 들어가. 뒤에 루드빅. 나이스. 루드빅 잘 막았고.
아, 군 봐야봐.
드래컷.
핵펀치
라센 개피.
나 그냥
드렉슬러 잡았어요, 일단. 핵펀치 없고.
라센 컷이에요.
나이스.
오케이.
아, 좋아요.
오케이, good. 여기!
여러분 보셨습니까?
오케이, good.
믿음의 힘 토마스를 믿고
아, 토마스 잘하네.
이 위기를 헤쳐갑니다. 좋아요.
아, 나쁘지 않다. 링 개피. 오케이, 컷.
아, 루드빅 도망가는 거 레나가 쫓고요. 좋아요. 아, 제가 또 토마스를 하니까 토마스가 어떤 생각인지 바로 알 수 있었네요. 다행이네요.
네.
트루퍼가
그리고 뭐야?
공격이요.
아, 이거 그냥 올라갔다가 타워 먹고 내려오는 게 낫겠다.
네, 올라가는 게 나아요.
팔아 먹고 4번 부수고 혼자 때리면 될 것 같아.
어.
트루퍼 갖고 와서.
혼자 딜 안 나오지 않을까요, 이거? 4, 5번 깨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토마스 있으면 나오나? 지금 캐럴 한 명 없어요.
홀딩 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내가 보기
소드 피넛? 될 것 같기도 하고. 된다.
야, 토마스 판단이 이걸?
첫눈을 내려줄게.
저 그럼 트루퍼에 양념 좀 뿌리고 있겠습니다.
오케이.
저 이것 좀
토마스가 잘했다, 아까 근데. 잘 들어갔네, 탱커도장 다. 캐럴도 좋았고. 나 빼고 다 좋았고.
필요 없어요.
해야 돼.
트루퍼 반피. 딸피. 4분의 1.
세이브 컷.
라이센더 뒤돌아와요.
트루퍼 컷이요?
아, 라이센더가 돌아왔어. 아, <laughs> 미치겠네.
라센 군캔. 라센 딸피. 나이스. 라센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아, 캐럴군 대박.
캐럴 궁대박.
아, 이상하다. 아,
딸피 저거 하나 뭐지? 저거 누구지? 어떤 친구지?
아, 누구라고!
솔직히 내가 없으면 잘 되네.
제킬님 딴거 봐요. 저 혼자, 저 혼자, 저 혼자.
루드빅 1.
필요 없어요.
루드빅 한 대예요.
제체 포기 안 돼. 캐럴 받아야 돼, 캐럴. 오케이, 캐럴 살았어.
제킬 컷. 아, 루드빅 컷.
아,
이겼다.
나이스.
그래요.
이걸 이기다니.
아, 이걸 이기다니. 아, 난 어디 갔어? <laughs> 아니야, 잘했어, 다들. 아, 너무 잘하는구만. 아, 나 이거 지나 싶었어. 이 정도면 뭐. 아, 근데 얼음쟁이 둘이 괜찮다.
착각 아닐까요? 괜찮지 않은 것 같아 보이는데.
뭐, 이기면 다 잘하는 거죠. 괜찮은 거고. <laughs> Good. 아, 그럼 상대가 그래도 공룡이었으니까, 뭐.
아,
수고.
와, 너무 잘했네요, 이거. 아, 근데 우리 팀 진짜 다 잘하시는 분들이었어요. 떡볶이도 잘하고 DDI도 잘하시는 분이고 토마스도 거의 동토충 토마스의 비슷한 정도의 수준이었어요. 굉장히 잘하시네요, 우리 팀들. 좋습니다.
하, 이번엔 좀 힘들었어.
고생했어요. 진짜 잘했어요. 아, 고맙습니다. 아, 동토충 캐럴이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결과였죠. 아, 근데 감귤 파는 아저씨님 지금 방송 보고 계십니까? 그 영상을 제가 영상 편집에 대해서 잘 몰라서 그러는데, 영상 편집하시는 분들은 뭐 유튜브 영상을 제 거를 따로 받아서 하시는 거예요? 나는 내 영상 봤는데 너무 오래 걸리고 불편하던데. 뭐 그 수밖에 없겠죠? 유튜브 영상을 따로 다운받아가지고 하는 수밖에.